셰르비 이트 데트 셰프 닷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정방송에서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먼 유럽의 프랑스에서 제가 장인을 모셨습니다. 저하고 친분이 두터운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셰프 지네딘 지단입니다. 참, 어서 오세요, 지네딘 지단. 아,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정말 프랑스의 전통 요리의 대가이자 오늘 이 공격 셰프인 저에게 두 가지 프랑스 전통 요리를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맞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지네딘 지단 어, 셰프님에게 두 가지 프랑스 전통 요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 한번 해주시죠. Bonjour, 최정방 공격수 지단, 지네딘 지단, 티에리 앙리, 장 프랑스 베드아. 하하! 공격수 내가 너 하는 거 봤지? 자, 프랑스의 본고장 축구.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야. 이 정도는. 자, 오늘의 요가, 요리 두 가지는 프랑스 전통 요리, 와인에 빠진 닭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꼬꼬뱅, 그리고 채소 스튜 라따뚜이 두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Le 코코뱅 est un maison de ma tendre de cuisine française 아마 tendre de 험크드마네 컴크 소산 바으드 블롱 아 캬티드 모니 드 브리드 기아마 르라동 이 샴피뇽 르갸 에드 와이뇽. 아, <laughs> 내가 그래서 안 한다고 했잖아. 자, 양파. 자, 샬롯은 이 모든 재료들은 천천히 삼십 분에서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와인에서 천천히 끓일 거기 때문에 큼직큼직하게 썰어주는 게 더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껍질을 벗깁니다. 이 꼬꼬뱅은 세 가지 유래가 있어요. 세 가지 유래가. 첫 번째는 이 늙은 닭을 질기지 않습니까? 질기, 질기죠, 그죠? 그 질긴 닭들을 천천히 와인에 조리해가지고 부드럽게 조리해서 먹었다는 설과, 두 번째는 십육 세기에 앙리 사 세가 전쟁에서 피폐해진 백성들을 위해서 힘을 주기 위해서 일주 일닭, 매주 일요일에 닭 한 마리 정도는 먹을 수 있게 해주겠다. 어, 세 번째는 프랑스의 이 와인통, 우연히 쥐새끼가, 생쥐가 와인통에 빠진 거야. 그것을 졸여서 먹었더니 너무 맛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프랑스가 부유해지고 살기가 좋아진 다음에 그 쥐가 닭으로 변했다라는 유래도 있어요. 믿거나 말거나. 뭘까요? 마늘입니다. 마늘. 이 마늘 하, 하나가 요만해. 이야, 어마어마하죠, 마늘이. 코끼리 마늘, 코끼리, elephant garlic이라고. 요거 하나면 아주 꼬꼬뱅이 아주 그냥 맛있게 만들어지는 거죠. 툭툭 그냥 큼지막하게. 자, 닭은 보통 꼬꼬뱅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 프랑스에서는 하루 동안 닭을 와인에 절여둡니다. 전날. 그래서 와인 색깔을 머금고 있게. 하지만 조금 현대에 오면서는 조금 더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당일날 편안하게 와인을 넣고 졸여서 먹는 꼬꼬뱅을 만들 거예요. 와인에 이 향이 잘 밸 수 있도록 칼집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 편안하게. 여기 중간에 툭 칼을 살짝 힘 빼고 넣으면 요 연골 잘라내는 거야. 이 뼈에서 장시간 와인에 조리하면서 여기서 맛있는 육수가 나오기 시작하거든. 소금! 자, 밑간을 해야 됩니다. 밑간을. 이 칼집 있는 사이에 쏙쏙. 후추도 약간. 자, 올리브오일을 한 세 테이블스푼 정도. 마늘 먼저. 우리 마늘이 크니까. 자, 큼직큼직하게 썬 elephant garlic. 아, 양파, 샬롯도 넣고. 요렇게 색깔이 진하게 나면 자, 빼는 걸로. 베이컨, 베이컨 약간. 어. 버섯을, 버섯도 색깔만 내면 된다고. 색깔만 이렇게. 이렇게 노릇노릇 색깔 나면 치킨. 자, 이 정도? No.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더. 응.
맛을 내는 컬러들, 마이야르, caramelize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색깔을 쫙 내주고, 우리 찜닭 할 때 간장 양념 붓듯이 여기다가 와인하고 육수만 부으면 끝이에요. 끝. 어, 꼬꼬뱅이 그렇게 간단합니다. 베이컨 이제 짠맛도 있지만 베이컨에서 나오는 그 기름이 이 와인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어, 감칠맛을 폭발시킵니다. 어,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와인에 풍덩 빠질 시간입니다. 자, 자, 와인은 자, 당연히 레드와인. 어, 자, 여기 보면 이제 바닥에 눌려 있는 것들이 있어요. 바닥에 눌려 있는 거. 요걸 와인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제 긁어주는 거야. 이게 맛있는 육즙이거든. 자, 조금씩 넣어가면서 요걸 긁으면 긁어져요. 어, 이렇게 맛있는 육즙을 긁어가면서. 저 비싼 와인을 다 넣는다고? 아, 저 비싼 와인을 저걸 저렇게 어? 많이 이렇게 넣지. 자, 한국 사람들은 야, 저거 돈지랄 아니야 저거. 미쳤나봐 진짜. 프랑스는 이 식수에 석회질이 많아서 포도주를 식수로 먹는 경우가 되게 많았다라고 해요. 우리나라의 소주만큼 저렴한 포도주가 풍부합니다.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이제 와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만큼 와인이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까이 와 있는 이 포도주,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편안하게 꼬꼬뱅을 만들 수 있어요. 방금 전에 와인을 넣었죠. 자, 한번. 혹시 안 붙네. 사실 저도 뭐가 뭔지 몰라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 이제 한 삼십 분 정도를 끓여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 맑은 포도주가 있는 반면에 불순물들이 떠오르고 있어요. 우리가 처음에 볶았던 이제 뭐 기름들, 올리브오일 이런 것들을 맑게 걸러주고 나서 우리가 볶았던 이 채소들을 넣고 육수를 넣는 거예요. 불순물들을 거른 다음에, 우리 프랑스에서는 요 아주 어, 세심하게 이렇게 거품 거르는 거를 굉장히 중시하는 나라라. 그래서 보통 특히나 육수 이런 국물 요리할 때는 아주 세심하게 거품을 거른다. 참고하세요. 이렇게 이제 끓으면서 이제 알코올이 날아가요. 그리고 이제 와인에 풍미만 남는 거야. 알코올은 날아가고. 투명한 와인이 나오면 그 다음 볶아놓은 채소들. 볶아놓은 자, 채소들을 넣고, 요게 뭐냐? 소고기, 비프 육수에 송아지 육수. 자, 육수를 넣고 삼십 분 동안 뚜껑을 덮고 끓인다. 음. 자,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조금 이제 끓어오르면 신맛이 날아간 다음에 월계수잎, 그 다음 허브, 타임. 얘네를 나중에 넣는 가장 큰 이유는 얘는 이 fresh한 타임 허브는 휘발성이라서 처음부터 넣어주면 향이 다 날아가 버려요. 중간에 넣어줘야 돼. 자, 자, 드디어 꼬꼬뱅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허브들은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얘는 수명을 다 했어. 요즘 되게 부들부들해요. 지금 이제 부들부들. 이 와인의 이 색깔을 그대로 머금고 있죠 지금. 여기 이제 소스가 이제 좀 자작하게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버터를 요만큼을 턱 넣고, 자, 버터가 녹으면서 이제 어, 소스가 질척하게 이제 어, 농도가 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야. 마지막은 fresh한 파슬리 이파리만 송송송송 이렇게 해서 꼬꼬뱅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이야, 드디어 우리 셰프 지네딘 지단이 만든 이 꼬꼬뱅을, 아, 이거, 아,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입을 쪽 대면 뼈만 남아야 되는데, 음, 엄청 부드럽네. 어, 맛있네. 역시. 음, 이게 치킨에 약간 좀 치킨 그 비린내라고 할까? 약간 그런 것도 있고 하나도 없고, 와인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조금 뭐랄까 좀 알코올 향도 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맛이 나지 않아요. 굉장히 맛있는 소스가 됐어. 음. 자, 이번 요리는 라따뚜이입니다. 여러분들 애니메이션 라따뚜이 영화 보신 적 있으시죠? 무슨 생각하셨어요? 라따뚜이. 이 라따뚜이 같은 경우는 프랑스 남부에서 유래된 프로방스의 대표 음식입니다. 여러 가지 채소들을 넣는데 꼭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채소들이 항상 있어요. 뭐 양파라든지 마늘, 가지, 뭐 호박, 피망, 거기에 토마토 소스와 각종 허브들을 넣어서 완성합니다. 이 요리에 가장 크게 더 맛있게 먹는 특징은 만들어서 바로 먹기보다는 만들어 놓고 다음날 먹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우리가 이 라따뚜이를 알게 된 가장 큰 건 애니메이션 영화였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라따뚜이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 보통 이런 주키니 호박을 많이 넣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단맛이 나는 이런 땅콩 호박, 땅콩 모양처럼 생겨서 땅콩 호박이에요. 자르면 안에 구멍이 뚫려 씨가 있어요. 이렇게. 자, 벗겨내고, 어, 완전히 똑같은 사이즈는 아니더라도 일정하게 모든 채소 사이즈가 조금 비슷하게. 아이고, 어디 넘어가냐. 자, 이 라따뚜이는 이 고급 레스토랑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그냥 진짜 계란 후라이 부치듯이 편안하게 그냥 후라이팬에 훅훅 볶아가지고 소스 넣고 볶아 먹는 그냥 가정식이에요. 가정식. 왕마늘. 음, 그냥 툭툭 살짝 다진다. 음. 자, 그럼 이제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요걸 한 번에 넣고 볶는 레스토랑들이 있어요. 어, 한 번에 센 불로 이렇게 쫙 해가지고 모든 식재료를 한 번 넣어가지고 이제 볶는 데도 있는데, 저는 전통 방식을 따르기 위해서 하나하나 볶아서 나중에 소스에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라따뚜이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을 한번 보자. 아홉 가지 총. 버터넛 스쿼시, 땅콩, 파프리카 두 가지 색깔, 노란색, 주황색. 그 다음 주키니, 서양호박, 마늘, 가지, 토마토, 어, 레드 어니언, 적양파, 그 다음 일반적으로 우리 하얀색 양파. 요게 오늘 라따뚜이의 채소들입니다. 자, 올리브오일을 좀 넣고, 그러면 이제 모든 채소들을 자 넣고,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자, 토마토 소스를 음. 자, 작은 월계수잎 하나. 어, 타임은 요 이파리만 뜯어서, 어, 자, 위부터 아래로 톡 따면 이렇게 이파리만 뜯어진다고. 토마토 소스에 이제 버무린다. 버무린다. 어우, 이거 봐. 라따뚜이, 라따뚜이. 파슬리를 솔솔솔솔솔솔. 프랑스의 채소 요리 라따뚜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 지네딘 지단이 만든 라따뚜이! 아, 여러분, 프랑스 클래식 전문 셰프 만들어준 라따뚜이 저는 아, 또 처음 먹어봐요, 사실.
이 채소를 하나하나 왜 볶았는지 알겠어. 음, 여러분, 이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 있는 이 라따뚜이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얼만큼 간단한지 아셨죠? 맛의 포인트, 우리 셰프 지네딘 지단이 알려준 대로 하나하나 식재료마다 소금, 후추 간을 하는 것, 그게 가장 맛있게 만드는 라따뚜이의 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와이뇽 에드 히갸드 샴피뇽 드 라동 마하마가 뷰키 모티동 드 카드 아는 블롱 블롱 바도상 그리고 컴 마흔의 컴투도 쿡 아마 트렌디 안드브런드 봉센스 메종 리마 텐트라드 비진 르 코코뱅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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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마 간디. <laughs> 슛!